안녕하세요. 오늘 사마르칸트에서 이제 원래 처음에 입국했을 때 도착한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택시 잡아서 기차역으로 이동할게요. 역에 아슬아슬하게 골인했습니다. 한 15분 정도 남기고. 아침에 생각보다 차가 엄청 막히네요, 여기. 나 이렇게 막힐 줄 몰랐어. 이번 기차는 또 특이하게 생겼네요. 뭐야 이거? 우리 제가 예약한 기차랑 모습이 완전 다른데? 눈이 오나 봅니다. 더 춥겠다, 더 춥겠어. 타슈켄트역 도착했고 아직 숙소를 예약을 안 했습니다. 여기 타슈켄트에서 카자흐스탄 쉼켄트로 넘어가는 기차표를 사야 되는데 기차표가 매일 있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3회인가 이렇게밖에 없다고 여기에서 한번 확인한 다음에 그 표를 끊고 그때까지 숙박을 예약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쉼켄트 티켓을 구매해 볼게요. 여기가 티켓 오피스고 번호표를 뽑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2월 4일까지 있으려고 했는데 2월 3일하고 2월 5일 표밖에 없다고 하네요. 어떡하지? 일단 시간표를 좀 본 다음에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가 타슈켄트역이고 이쪽으로 오면은 티켓 오피스가 있어요. 이게 2월 5일까지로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 보니까 시간이 새벽 4시 40분밖에 없어요. 가격은 23만입니다. 한 24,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타슈켄트에서 쉼켄트 가는 게 버스로 가면은 10,000원대인데 이 기차로 가면은 20,000원대예요. 근데 버스로 가는 그런 정보는 있는데 기차로 가는 정보가 없어가지고 한번 기차로 가보고 싶어가지고 기차표를 끊었습니다. 숙소를 너무 급으로 예약해서 숙소를 잘 잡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숙소 체크인은 끝났고 여기는 그래도 지하철이 잘 돼 있어가지고 지하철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은데 지하철 이용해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저기 미노르 모스크 갔다가 그 아미르 티무르 광장이 있다고 해요. 박물관도 있다고 하는데 박물관은 안 갈 것 같고 여기 브로드웨이라는 밤 거리가 있어서 그쪽 갔다가 매직시티라는 놀이공원이 있는데 입장료가 없는 놀이공원이라고 합니다. 거기가 밤에 가면은 또 보기 좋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쭉 이동해 볼게요. 아니다, 가는 길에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 여기 버스도 잘 돼 있다고 하니까 버스 타서 가보겠습니다. 어떤 게 어디로 가는지를 이걸 뭐 알아야 타긴 하는데 물어봐야죠 뭐. 그냥 아무거나 탄 다음에 미노르 모스크 가냐고 물어보니까 이거 맞대요. 이렇게 카드로, 비자 카드로 찍어서 탈 수 있습니다. 요금 1700솜이에요. 170원, 180원 이 정도? 엄청 싸죠. 이거 간다고 했는데 갈아타야 된대요. 뭐지?
이런, 당했다. 이 친구분이 좀 한국어를 할 줄 알아가지고 가르쳐 준다네요. 어디서 타는지. 결국 지하철을 타겠네요. 한번 갈아타야 된다고 한 게 지하철인가 봐요. 이런. 전체적으로 다 1700인가 봐요. 그냥 버스비나 전철비나. 친구가 표를 사줬는데요. 근데 저기 들어오는데 보니까 거기서 비자카드 찍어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일단 지하철역은 엄청 깔끔하게 돼 있죠. 이거 뭐 몇 정거장 되지도 않는 거를 세 번이나 갈아타서 가야 되네. 어이? 뭐지? 여기에서 왜 멈춘 거지 이건? 후진을 하는데? 뭐야? 엥? 사실 그냥 택시 타고 이동해도 상관없거든요. 한 가격 10배 정도 차이 나는데 한 1000 얼마 대 100 얼마 그 차이인데, 그냥 택시만 타고 다니는 것보다 도시에서 타고 다니는 것도 좀 이용해 봐야 되니까 그래서 타본 것 같습니다. 일단 그 미노르 모스크로 이동해 볼게요. 아니, 여기 GPS 방향이 진짜 자기 멋대로예요. 아니, 분명히 이쪽 방향이었는데 걷다가 지도 한번 보니까 왜 방향이 바뀌어 있지? 아, 타슈켄트도 수도인데 길거리가 엄청 한산하고 조용하죠? 좀 이따 그 브로드웨이 길거리 가면은 거긴 좀 사람이 있으려나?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저기가 이제 미노르 모스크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하얀색 대리석으로 지어진 모스크라고 합니다. 입장료는 없다고 봤어요. 입구가 애매합니다. 이쪽 방향일지 저쪽 방향일지 모르겠네. 일단 이쪽부터 가본다. 이쪽이 더 가까우니까. 일단 찍기 성공. 시작이 좋습니다. 아우, 햇빛도 지금 때마침 딱 이쁜 위치에 있네. 공원처럼 돼 있는데 가운데 딱 있는 거네. 햇빛 타이밍 좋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느낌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안에 그냥 들어올 수 있고, 여기도 뭐 파시는 분들이 있긴 하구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관광지에는. 이 tourist랑 그냥 현지인분들하고 들어가는 길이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나밖에 없나 보다. 아, tourist는 들어갈 순 없고 이렇게만 볼 수 있는 건가 봅니다. 나가야지 이제. 지금 이 정도가 부하라나 사마르칸트였으면 입장료 받았거든요. 근데 여긴 안 받네. 저 타워도 가가지고 뭐 타는 게 있다는데 저기 타워 가서 굳이 엘리베이터를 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미르 티무르 그 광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먼저 광장부터 가려고 했는데 밥부터 먹겠습니다. 아우, 이 추운데 걸어다녀서 입도 얼었네. 가는 길에 우즈베키스탄 국립박물관입니다. 다들 알다시피 박물관은 패스. 여기는 교통 보면은 그 경찰분들이 단속 꽤나 빡세게 해가지고 렌트도 함부로 했다가는 진짜 딱지 엄청 끊을 것 같아요. 걸어 다니면서 딱지 끊는 것만 한 10번 이상 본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밥 먹으러 온 곳은 터키 음식점입니다. 우즈벡 요리가 다채롭지가 않아가지고 맨날 우즈베키스탄 음식만 먹을 수 없어서 터키 음식점 왔습니다. 터키 음식점은 이 홍차를 식전에 먼저 준다고 해요. 이게 10,000원 정도인데 피대도 주네. 메뉴 하나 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누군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수도 있겠다. 나 여기 있는 동안 여기 한 두세 번은 올 것 같은데요? 가격 대비 구성이 너무 좋아. 양갈비도 있어요 이거. 근데 이것도 엄청 커. 왜 이렇게 다채로워 이거. 이게 소고기네. 진짜 말도 안 되는 구성. 진심 이 빵은 어떻게 먹지? 딱 서비스 차지까지 해가지고 10,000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에 10,000원이면 개꿀이지. 여기가 아미르 티무르 이제 가는 길에 이쪽이 브로드웨이 그 스트리트이거든요. 이게 지금 겨울 시즌이라서 사람들이 밖에 안 돌아다니는 건가? 너무 조용한 거 아니에요 이건? 도시 세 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똑같은 것 같아. 뭐지 이건? 야, 이거 매직시티 가면은 그래도 사람 있으려나? 가보자. 매직시티라도 믿어보자. 아미르 티무르 광장이고 아미르 티무르 묘에서 봤던 그 사진 동상이 여기 있네요. 아, 이게 어두워서 그렇게 잘 보이진 않네. 아, 여기 광장도 사람이 없습니다. 그 여행의 목표 중 하나였던 반쪽 찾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우즈베키스탄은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거 찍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길에 사람이 없어요. 인연이라든지 운명처럼 마주칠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매직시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한 3km밖에 안 돼가지고 걸어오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못 걸어오겠더라. 버스 탔습니다 그냥. 아우, 너무 추워. 와, 이쁘네. 조명이 엄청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우, 색감 봐. 자, 매직시티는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사람 좀 있네요. 이제야 사람 많은 데를 찾았다. 뭐야, 이거 반짝반짝? 여기 와서 분위기 있게 밥도 먹고 사진도 딱 찍어가면은 딱이겠구만. 입장료도 없어 심지어. 개꿀 아니에요? 우즈베키스탄 여자 두 분이 와가지고 툭툭 쳐가지고 그린라이트인 줄 알았는데 신발끈 풀렸다고 신발끈 묶으래요. 젠장. 잠깐 헛된 생각 해봤다. <laughs> 생각보다 막 그렇게 넓게 돼 있는 건 아니네요. 끝인 것 같은데? 지나가다가 무슨 한국 사람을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어택을 받긴 했는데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그 이유가 없어요. 그냥 한국을 좋아하는 우즈벡 친구였던 것 같아요. 까비까비. 이 매직파크는 뭐 하는 데죠? 무슨 아쿠아리움 같은 건가? 아닌가? 여긴 뭐 하는 데지? 안에 들어가 봐야지. 놀이공원이 아니라 키즈 카페인데? 이게 한 바퀴가 쭉 도나? 저 위에 벽에 박을 것 같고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아, 이게 안 닿고 360도 돌아가나 보네요? 달 줄 알았는데? 오, 어우, 이건 탈만하겠다. 어쩌다 보니 도착한 날에 이곳저곳 엄청 많이 갔네요. 아, 좀 걸어가지고 숙소 가려고 운동할 겸 걸어가고 있는데 길을 뭐 이런 데를 알려주냐. 심지어 지금 이 갈라지는 부분에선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길로밖에 못 가겠네. 그렇다고 차가 여기 이렇게 오는데 내가 여기 담 넘어서 갈 수도 없고, 그쵸? 야, 이거 밑에 얼음판이라서 이거 잘못 미끄러지면 그냥 여기 아래로 떨어지는 거 아이가? 어? 지금 차 안 오는데 넘어갈까? 에라 모르겠다. 이때 넘어가야지. 언제 넘어가냐? 오, 바로 차 왔네. <laughs> 일단 이대로 숙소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호스텔에서 친구들하고 술을 먹게 됐습니다.
So he play per year on all.
이 우즈베키스탄 친구들도 군대를 가야 된다네.
안녕하세요.
<laughs> 응.
<laughs> Filming. Okay, let's go. If you pay money, it's about like $200 or $300.
응. 응.
You serve 1 month. If you don't pay money, you serve 1 year, 1 month in army.
It is fucking system.
It's a good system, right? <laughs>
Yeah, I think it's good system. 어떻게 뭐 이 우즈베키스탄 친구들하고 대화하면서 흥미로운 얘기도 듣고 좋았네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술도 먹었으니.
타슈켄트 이틀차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함박눈이 오고 있어요. 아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 밖에 안 나가려고 했는데 어제 지나가면서 만난 우즈벡 여자의 친구가 밥 먹자고 해가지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보스라는 패스트푸드점인데 우즈베키스탄의 맥도날드 같은 데인가 봐요. 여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약속 시간이 됐는데 얘는 왜 안 오죠? 먹자고 하고 현지인이 나보다 약속 장소 늦으면 어떡해. 패스트푸드답게 엄청 빨리 나왔네. 밥은 다 먹었고 여기가 타슈켄트 시티라는데 신도시인 것 같아요. 완전 깔끔하네. 뭐하지 얘는?
It's my full name.
아, your full name.
Yeah, Diora.
Diora?
Yeah.
Short name is Dira.
Yeah. <laughs>
It is Uzbekistan language?
Yeah.
Diora.
Diora.
O R A.
Diora.
확실히 이 친구도 어려서 그런가 나보러 눈싸움을 하자고. Do you like snowball?
No boy? Of course, <laughs> I like. <laughs> Yeah, <laughs> I know that.
You still kid. 이쁘긴 하네요, 여기 불빛이. 그리고 되게 한산해. 역시 잔잔합니다. 통금 시간이 오후 7시래요. 우즈베키스탄 동생하고는 헤어졌고, 근데 늦을만 했네요. 물어보니까 내가 왔던 길보다 훨씬 멀더만. 거의 한 2배 정도 멀더라고요. 어제 마주쳤을 때는 그쪽 주변에 사는 줄 알았는데 그쪽이 아니라 멀리 사는 거였어요. 제가 따뜻한 옷 필요한데 어디서 싸게 살 수 있냐고 하니까 어디 마켓을 가르쳐 줬는데 토요일 날 같이 갈 수 있다고 해서 그날 같이 갈 것 같습니다. 원래는 토르수 시장이라고 빠르게 발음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철수 시장이라고 부르는 데가 있어요. 나 거기 가려고 했다 그러니까 거기는 비싸게 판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더 이상 돌아다닐 관광지는 딱히 없는 것 같고, 타슈켄트 일정은 같이 시장 가가지고 같이 밥 먹고 이러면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시장으로 이동할게요. Let's get it.
아, 오늘 이제 다시 그 동생 만나가지고 그 시장을 가볼 건데 올마조르라는 곳으로 가야 돼요. 네, 거기가 숙소에서 한 11km 떨어져 있어가지고 거리가 생각보다 좀 멀기 때문에 버스랑 지하철 이용해가지고 동생을 일단 만나겠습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Let's go. 얘가 웬일로 <clears throat> 나보다 먼저 도착해 있었던 것 같은데. Hi. 본인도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네. 다시 내려가? 올마조르가 아니라 더 와야 되네요. 여기 왜 이렇게 멀어? 오히려 좋아. 새로운 데 경험. 여기 지금까지 제가 갔던 전통시장하고 다르네요. 진짜 옷 파는 데다 여기는. I need cash?
Cash?
I need cash?
Yeah.
Where is ATM? 우즈베키스탄에 이런 시장 있는 거 처음 알았네. You want this? 아까 거기가 메인이 아니라 여기가 메인인가 봅니다. 길거리 음식이 있긴 하네. 신발 9,500원, 4,500원, 1,500원짜리 잠옷도 있고 3,500원짜리 트레이닝 바지도 있고 가격은 싼 것 같습니다. 뭐 10,000원. 흥정을 다 해줘가지고 그냥 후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패딩보다 두꺼워 후드가. 여기는 와서 그래도 심플하게 생긴 옷을 살 수가 있습니다. 동남아는 없었는데.
My.
블랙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가격 흥정 중.
Ha, man beraman.
아, 여기는 엄청 옷 살 데가 많긴 하네요. 시장에 있는 밥집 호객당에서 갑니다. 여기 메뉴판인데 여기 가격이 안 써있는데 뭐야? 나린?
Not yeah. It's not it.
Noodle?
No,
No.
it's meat.
Meat.
Yeah.
And what is this? Noodle?
Yeah.
고기 noodle인가 봅니다. 국물도 주네. 어떻게 먹는 거지? 제가 먹는 걸 봐야지. Show me how to eat.
Ah,
Show me how to eat.
okay. <laughs> No problem.
<laughs> 엄청 큰데 이 빵.
It's not
Like some Korean soup.
Really?
그냥 묵국 맛 나는데? It is so salty. So salty. 뭔가 곁들여서 뿌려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엄청 심플한데?
Can you teach me?
If I have a good English skill, I can teach you. But I don't have good money. 웬만하면 다 먹는데 이건 먹다 포기할 것 같아. 포기할 것 같은데. 동생이 원래 오늘 뭔가 일이 있는데 저랑 이거 같이 사러 가준다고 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밥 사주고 보냈습니다. 이게 뭐 거기에서는 꽤 가격이 그래도 나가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두꺼우니 따뜻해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뭐 어차피 그 동생이 다 가격 깎을 대로 깎은 다음에 좋은 가격에 산 거라고 한 거니까 뭐 맞겠죠. 또 여행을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알게 돼가지고 데이트 아닌 데이트도 하고 뭐 나쁘지 않게 여행 마무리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타슈켄트까지 해서 모든 우즈벡 여행이 끝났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 adiós.